A7 차량이 디자인이 변경되어 다시 출시되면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우디 A7 리뷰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A7 가솔린 모델이고요. 콰트로 프리미엄으로 적용되어서 나오는 모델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A7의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판매하고 있으니 가솔린 외 하이브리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A7이라는 자동차 자체는 사실 굉장히 고가의 세단입니다. 실제 현재 출고되고 있는 가격이 1억 990만 원이고요. 옵션에 따라서 조금씩 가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A7이라는 자동차는 아우디에서만 볼 수 있는 독보적인 포지션에 위치하는 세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경쟁 모델을 꼽기 어려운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촬영하는 A7 55 콰트로 프리미엄의 기준으로는 외관 디자인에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디자인도 상당히 강화된 모델인데 제가 오늘 리뷰하면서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powertrain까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7 전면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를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촘촘히 들어가는 라이트 디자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트는 레이저 라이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HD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로 적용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turn signal 램프가 함께 적용되는 라이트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아우디라는 브랜드 자체가 헤드라이트에 있어서 굉장히 힘을 주는 브랜드인 만큼 A7이라는 프리미엄 세단에 레이저 라이트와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 거기에 turn signal까지 그야말로 라이트 종합 선물 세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를 비롯해서 블랙 패키지가 적용된 A7 외관 같은 경우에는 범퍼 디자인이 블랙 컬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범퍼는 앞쪽뿐만이 아니라 뒤쪽에도 전부 블랙 컬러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 그릴 디자인의 경우에도 전부 블랙 컬러로 들어갑니다. 외장 컬러가 화이트이다 보니 이렇게 블랙 컬러로 들어가는 포인트가 굉장히 대비되는 느낌인데, 전반적으로 하단 범퍼를 비롯해서 그릴과 윈도우 몰딩까지 전부 이렇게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 주니까 굉장히 깔끔하면서 차량의 디자인 포인트가 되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측면에서 보시면은 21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휠은 당연히 프리미엄과 일반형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21인치 규격이라면 이 차량의 전장 사이즈 대비해서도 굉장히 큰 규격으로 들어가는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휀다에 휠이 꽉 차는 듯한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이런 스포티한 세단의 느낌이 많이 강조되는 디자인 요소라고 느껴집니다. 이 차량의 경우에는 전장 사이즈가 4975mm입니다. 거기에 전폭이 1910mm, 그리고 전고 사이즈가 1425mm로 4900을 넘어가는 전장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규격이 큰 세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한 A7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는 후면이 이렇게 쿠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날렵하게 떨어지는 C필러 라인 덕분 때문에 아주 스포츠 세단의 느낌이 강한 그런 자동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차량은 55 콰트로 프리미엄으로 적용되는 만큼 주행 성능에 있어서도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340마력에 52토크 적용되어 있고요. 3000cc의 배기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튀어나가는 힘이나 또 끌어주는 힘도 아주 강력한 자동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측면에서 이렇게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랙 컬러로 들어가는 윈도우 몰딩이 눈에 들어오고요. 또 위쪽에 들어가는 썬루프 눈에 들어오는데 썬루프는 지금 개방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갔음을 알 수 있는 S라인 배지도 들어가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보다 블랙 패키지가 디자인에 있어서는 조금 더 존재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자, 스포츠 세단인 만큼 후면으로 이렇게 넘어오시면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굉장히 멋스러운 스포일러 디자인입니다. 후면에 들어가는 라이트의 경우에는 일자로 이렇게 쭉 이어지는 형태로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 후면 라이트 역시 turn signal lamp가 적용되는 라이트라는 것을 참고해 볼만하고, 또 블랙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 범퍼도 이렇게 전면과 비슷하게 블랙 색상으로 적용이 되면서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가 함께 쓰여 있습니다. 뒷면은 이 자동차 후면이 굉장히 작은데 디자인적으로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도 일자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범퍼를 비롯해서 아우디의 엠블럼, 그리고 왼쪽에는 A7이라는 엠블럼과 함께 오른쪽에 55 TFSI 콰트로라는 엠블럼이 들어가는데, 그렇다 보니까 뒷면 디자인은 굉장히 뭔가 꽉 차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자아낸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스포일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니 A7의 후면은 화려함 그 자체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 이 차량은 트렁크가 이렇게 풀 해치 스타일로 아주 시원하게 열립니다. 그래서 짐을 넣고 뺄 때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편의성을 갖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쿠페 형태로 된 이 트렁크 공간은 세단의 공간을 충분히 살리지는 못하지만 안쪽으로 굉장히 깊은 데다가 해치 스타일로 열리면서 공간에 비해서 굉장히 효율성 있게 짐을 수납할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자, 후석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luggage screen이 장착되어 있어서 2열 승객을 짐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함께 탑재하고 있고요. 트렁크 규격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골프 우산이 가로로 들어가는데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는 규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 차량이 스포츠 세단임을 감안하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공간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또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발코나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데 나파 가죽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센터 콘솔 이제 소재라던가 아니면 도어 armrest 같은 데 부분 부분 나파 가죽이 쓰이면서 실내 소재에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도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frameless 도어 형태로 적용이 됩니다. 이 frameless로 적용되는 도어도 굉장히 스포츠 세단다운 그런 느낌을 자아낸다고 생각하고, 유리는 보시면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실내에서 소음으로부터의 차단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또 도어 라이트도 이렇게 아우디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를 쭉 보시면 발코나 가죽으로 되어 있는 컴포트 시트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촬영하는 차량이 블랙 컬러이다 보니까 실내가 굉장히 깔끔하게 느껴집니다. 이 블랙 색상의 시트와 약간 통일감이 있듯이 천장은 블랙 headlining 소재로 적용되어 있고요. 이 시트 컬러의 경우에는 변경이 가능하지만 시트 컬러를 변경하더라도 천장은 블랙 headlining으로 쭉 적용이 됩니다. 또 실내 스티어링 휠을 보시면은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에 적용되는 스티어링 휠이 쓰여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 아우디 A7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전면에 들어가는 디지털 계기판이 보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 아우디 특유의 두 개로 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위쪽에 들어간 디스플레이로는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고, 아래쪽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로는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에어컨 송풍구 모양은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크게 거슬리지 않는 느낌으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이 대시보드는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나파 가죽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실내에 들어가는 트림은 이렇게 real wood trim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약간 스포츠 세단에 어울리지 않는 느낌의 real wood trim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real wood trim이 고급스럽고 비싼 소재는 맞습니다. 조수석 앞쪽으로는 이렇게 콰트로라는 엠블럼이 들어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리얼 우드가 적용되면서 약간은 클래식하지만 그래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살렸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스포츠 세단을 보는 분들이라면 real wood trim을 많이 좋아할 것 같진 않지만 역시나 비싼 트림이다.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앙에 들어가는 센터 콘솔은 수납 공간이 거의 없다고 느껴지는 정도이고요. 또 안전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는 디테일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1억이 넘는 세단이기 때문에 실내에서의 만족도는 굉장히 좋고요. 소재 또한 고급스럽다고 느껴집니다. 또 운전석 도어 쪽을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창문 버튼들이 전부 알루미늄 소재로 적용되니까 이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집니다. 자, A7 후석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석 공간은 사실 이 차량이 세단이면서 동시에 쿠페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 제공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등받이 각도가 약간 뒤로 젖혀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사람이 탑승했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요. 천장에는 파노라마 루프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오픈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은 2열 공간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 팀장의 아우디 A7 리뷰를 촬영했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 아우디 리뷰였는데요. A7 차량이 디자인이 변경되어 다시 출시되면서 굉장히 프리미엄급 세단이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C필러 부분이 쿠페형으로 떨어지는 것이 굉장히 예쁜 세단이라고 느꼈던 A7입니다. 모쪼록 A7은 현재 많은 프로모션 적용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차량 구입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